쇼핑보다 재미있는 이치 이템. 안녕하세요, 이치이템입니다. 여러분들은 취업을 할 때 가장 먼저 보는 조건이 무엇인가요? 월급, 회사 규모, 이미지? 최근 사람들이 회사를 볼 때 가장 먼저 보는 조건으로 복지를 꼽습니다. 특히 직원들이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직원들의 복지를 더해주기 위해 전 직원들에게 선물을 주고 싶은데 직원 각자 개인 개인마다 취향이 다르다 보니까 어떤 선물을 줘야 할지 모르겠다고 고민을 털어놓는 사장님들이 너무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직원들한테 선물하면 핵인싸 사장님이 되는 이템 탑3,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직원들에게 선물하면 핵인싸 사장님이 되는 이템 3위는 바로 스마트폰 그립톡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에게 스마트폰이란 뗄래야 뗄 수 없는 거의 분신에 가까운 물건입니다. 특히 요즘은 점점 더 큰 액정의 스마트폰을 선호하는 추세다 보니 떨어뜨릴 위험 없이 손으로 잡기 편한 이 그립톡이 아주 대세입니다. 한번 써보면 그 편리함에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이템입니다. 최근 각종 기업에서 홍보용, 선물용으로 구매하는 가장 핫한 이템 중 하나이기 때문에 선물을 위해 그립톡을 대량으로 구매할 시에는 개당 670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핵인싸 사장님이 되는 이템 3위에 자리했습니다. 직원들에게 선물하면 핵인싸 사장님이 되는 이템 2위는 바로 미니 가습기입니다. 보통 사무실 내에 큰 가습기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거 하나로 사무실 내의 건조함을 채우기란 사실 쉽지 않죠. 따라서 각자의 책상에 하나씩 놓을 수 있는 미니 가습기를 선물한다면 이걸 싫어하는 직원이 세상에 어디 있을까요? 선물을 위해 미니 가습기를 대량 구매할 시에는 개당 5,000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직원들의 건강까지 챙겨주는 이 미니 가습기가 핵인싸 사장님이 되는 이템 2위에 자리했습니다. 직원들에게 선물하면 핵인싸 사장님이 되는 이템 대망의 1위는 바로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과거 애플을 최고의 기업으로 만들어준 것이 바로 아이폰이었다면 현재 애플의 매출을 책임지는 아이폰보다도 핫한 제품이 바로 에어팟입니다. 길을 가다 보면 중고등학생, 대학생, 직장인, 주부를 막론하고 귀에는 모두 블루투스 이어폰을 끼고 있죠. 우리의 출퇴근길을 책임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블루투스 이어폰. 직원들의 출퇴근을 책임지는 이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장님이 직원들에게 선물한다면 모든 직원이 감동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선물용으로 블루투스 이어폰을 대량 구매하신다면 개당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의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직원들에게 선물하면 핵인싸 사장님이 되는 이템 탑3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항상 직원이 행복하도록 노력하시는 사장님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